2023년부터는 ISA 계좌에서 주식으로 돈을 벌어도 세금을 안 낸다고 합니다. 저게 무슨 말이고? 주식 원래 세금 안 내잖아. 응. 근데 23년부터는 주식에도 세금이 생긴다는 거지. 응. 그러면 ISA에서 하면 그걸 안 낸다고? 응. 그럼 이제 주식 저기서 해야겠네. 응. 그럼 당장 해야지. 내가 갖고 있던 거 옮겨지나? 아니. 아, 머리야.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얼마 전에 반가운 뉴스가 하나 떴습니다. 바로 2023년 1월 1일부터는 ISA로 주식 투자해서 돈을 벌면 비과세를 해준다는 건데요. 아니, 원래 세금을 얼마 내는 거길래 비과세 해주는 게 좋다고 하는 걸까요? 세법이 크게 바뀌면서 정말 다양한 질문들이 나오고 있고 많은 추측성 답변들이 인터넷에 떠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현업에 있을 때 다루던 거랑 많이 달라졌으니까 저도 여기저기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많이 물어보고 블로그 같은 데 정리돼 있는 걸 긁어 모으기도 했어요. 근데 진짜 말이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직 남아있는 증권업계 인맥을 동원해서 물어보고 정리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으니까 최대한 정확한 정보를 전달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만약 궁금하신 내용이 생기시면 다른 데 묻지 말고 여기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또 저의 내용 중 틀린 부분이나 그런 게 나오면 바로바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가끔 틀리기도 하거든요. 제가 바라는 것은 더 많은 사람들이 영상을 봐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투자를 하다 보면 어디서도 속 시원히 얘기해주지 못하는 그런 답변을 이 채널에서 그것도 가장 정확한 답을 얻어가셨으면 하는 것이 제 바람입니다. 여러분들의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는 그런 영상도 제가 따로 기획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질문 부탁드립니다. 우선 세금에 대한 자세한 영상은 바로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세금 정리를 잘 해놨어요. 지금 내고 있는 거랑 2023년에 우리가 어떤 세금을 내게 될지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이걸 꼭 먼저 봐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안 보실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원래 주식을 할 때 내는 건 수수료와 세금입니다. 수수료는 증권사 갖고 하는 거고요. 세금은 국가에서 가지고 가는 겁니다. 우리가 주식을 살 때는 매수 수수료 그리고 유관기관 제비용 이렇게 두 개의 비용을 냅니다. 요거는 증권사에서 갖고 가는 거고 요거는 증권 관련 공공기관에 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관기관 제비용은 보통 0.003, 0.004 이런 수준의 매우 낮은 비율이라서 저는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매수 수수료는요, 모바일 전용 계좌인 다이렉트 계좌를 개설하면 요즘엔 거의 0으로 해주죠. 그러니 내가 오래전에 개설해놓고 묵혀뒀던 계좌를 꼭 살려서 사용할 게 아니라면 나는 주식을 매수할 때는 거의 돈이 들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내가 갖고 있는 동안 내는 비용입니다. 배당을 받을 때는 15.4%의 배당 소득세를 냅니다. 이건 세금이죠. 내가 주식을 갖고 있다가 배당을 100만 원만큼 받게 되면 그 중에 84만 6천 원이 내 계좌로 들어오고 15만 4천 원은 증권사에서 먼저 떼가지고 국세청에 제 이름으로 대신 내줍니다. 제가 만약 100만 원을 받고 나서 15만 4천 원을 내야 된다면 마음을 변해가지고 안 낼 수도 있잖아요. 또 딴 데 먼저 써버릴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제 손에 들어오기도 전에 미리 증권사에서 떼서 세금을 내버립니다. 원천 징수한다고 표현합니다.
이렇게 주식을 갖고 있는 동안 우리는 배당소득세를 내게 됩니다. 다음은 8대입니다. 8대는 매도 수수료, 유관기관 재비용 한 번 더 내고 증권거래세를 내고 양도차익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4개가 생기는데요. 매도 수수료는 매수 수수료랑 똑같고요. 유관기관 재비용도 똑같습니다. 하지만 매도할 때 내는 증권거래세는 지금 0.23%를 냅니다. 피해갈 수 없어요. 그리고 양도차익, 요거는 비과세입니다. 즉 주식으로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서 생기는 차익, 이건 지금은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식으로 돈 벌면 비과세라는 말이 생기는 이유는 바로 이 차익이 비과세이기 때문입니다. 배당을 받을 때는 세금을 다 내지만 주식으로 큰 돈을 버는 것은 대부분 이 차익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식은 거의 세금이 없다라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는 거죠. 물론 주식을 많이 보유한 사람들을 대주주라는 이름으로 따로 분류를 하고요. 이런 사람들은 주식의 차익에 대해서도 지금도 세금을 내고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은 대주주가 아니기 때문에 주식으로 많은 돈을 벌어도 세금을 낼 거라고 생각 안 하고 계신 거죠. 이렇게 주식으로 내는 비용과 세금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주식을 거래할 때 내는 비용은 사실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말 큰 돈을 벌어도 많은 세금을 내지 않죠. 이런 구조 때문에 주식 투자는 자산가가 아닌 사람들이 투자하기에 정말 좋은 투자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2023년이 되면 금융투자소득세라는 것이 생깁니다. 계속 이 영상, 이 영상 말씀드려 죄송한데요. 다 말씀드렸던 거라서 또 말씀드리기가 뭐해서요. 금융투자소득은 주식의 차익을 1년 동안 5천만 원 이상 내면 그때부터 20% 이상의 세금을 내는 그런 주식의 새로운 세금입니다. 주식을 가지고 있는 동안 생기는 평가 금액이 아니라 실제로 매도를 해서 내가 확정한 매매 차익 기준으로 세금을 내게 됩니다. 5천만 원까지는 벌어도 세금을 안 물리겠다는 공제 한도가 있다는 것은 소액 투자자들한테는 세금을 거의 안 걷고 주식으로 웬만큼 적당히 벌어도 세금을 안 걷고 대신 이미 자산가이거나 아니면 주식으로 돈을 왕창 벌면 세금을 왕창 내게 되는 그런 구조죠. 2023년부터 생기는 금융투자소득이라는 것 때문에 23년부터는 ISA에서 주식을 하는 게 득일지 실일지 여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던 것이고, 이번에 비과세 발표를 통해서 그 궁금증이 해소가 된 것이죠. 결론은 2023년이 되어서 세법이 달라지더라도 ISA 계좌는 주식하기에 여전히 좋은 계좌입니다. 아니, 오히려 더 좋은 계좌가 될 겁니다. 라고 확정이 된 겁니다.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ISA는 최소 3년에서 사람마다 수십 년까지 운용하는 기간이 다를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 매도를 하고 계좌를 해지하면서 세제혜택을 한번 받게 됩니다. 바로 여기 그 언젠가 해지를 하는 그 순간 그동안 이 ISA에서 그동안 벌어왔던 모든 수익들이 한 번에 생기는 수익으로 인식이 됩니다. 그러니까 ISA를 만약에 5년을 운용했는데요. 1,000만 원 벌고 2천만 원 벌고 1,000만 원 벌고 2천만 원 벌고 1,000만 원을 벌고 해지를 했다고 한다면 이 사람은 마지막 해 7천만 원을 한 번에 번 사람으로 계산이 된다는 거죠. 한 해에 그 정도의 돈을 벌어들이면 2023년부터 내는 금융투자 소득에 포함이 되게 될 거고, 그럼 엄청난 세금이 생길 수 있죠. 왜냐하면 몇 년 동안 누적된 주식의 차익이라는 것은 일반적인 소액 투자자가 해도 5천만 원을 충분히 넘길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주식이니까요. 하지만 이것도 세금을 안 낸다고 결정이 났습니다. ISA 계좌에서 몇 억을 벌어도 금융투자 소득세 계산하는 것에 포함을 시키지 않는다는 겁니다. 주식과 주식형 펀드로 아무리 큰 차익을 봐도 여전히 ISA 안에서 비과세를 할 것이고, 새로 생기는 금융투자 소득이랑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죠. 주식으로 돈 벌면 이제 세금을 내게 된다는 것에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했지만, 제 생각엔 일반적인 금융투자 소득세 공제 한도도 5천만 원이고 ISA에서 번 것은 포함을 시키지도 않기 때문에 웬만큼 투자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면 세금을 더 낼 걱정은 안 해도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선 2023년 이전에는요, 주식의 차익은 비과세입니다. 위탁 계좌에서 하든 ISA에서 하든 비과세입니다. 배당 소득세는 위탁 계좌에서 하면 15.4%를 냅니다. 반면에 ISA에서 하면 우선에 안 내고 다 밀어줍니다. 해지할 때까지 세금을 다 밀어줄 거고 해지할 때 좀 깎아주죠. 그러니 내가 투자하는 주식들이 배당이랑은 거리가 멀다고 생각이 드시면 2023년이 되기 전에는 ISA에서 주식을 할 필요는 딱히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2023년 이후에는 주식에 세금이 생기고 그런 세금이 나를 조금이라도 괴롭힐 것 같다는 예상이 된다면 지금 바로 ISA를 터서 주식 투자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ISA는 최소한 3년 이상 해야 되니까 지금 개설해서 해도 2023년이 넘어가니까요. 투자금이 적어서 아예 금융투자 소득이랑 상관이 없을 것 같거나 다른 거 안 하고 오직 주식의 매매 차익만 노리는 투자, 이 둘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ISA를 활용하는 것이 조금이나마 유리합니다. 배당을 받거나 ETF를 하거나 펀드를 하거나 금융상품을 하거나 등등. 그러니 특별한 것 없으면 지금 ISA를 터서 앞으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쉽게도 기존의 위탁계좌에 갖고 계시던 주식은 ISA 계좌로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위탁계좌의 것을 다 현금화해서 여기로 다 이체한 후에 다시 재매수를 해줘야 하는데요. 이 행위 자체가 큰 비용이나 손실을 수반하는 것은 아니지만 유쾌한 기분이 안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니 기존에 가지고 있던 것들은 위탁계좌에 그대로 두고 새로 매수하는 부분부터 ISA에서 매수를 시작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비록 계좌가 쪼개져 있는 것이 싫긴 하지만 결국엔 다 내 거니까요. 반드시 하나로 합칠 필요는 없거든요. ISA 계좌에서 주식 매매가 가능해진 것은 올해부터입니다. 하지만 아직 주식은 비과세이기 때문에 ISA에서 굳이 할 필요를 못 느꼈죠. 하지만 23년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세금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될 것이고, 그 고민이 아마도 ISA 하나로 거의 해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마 오늘 영상을 보셨다면 내 주력 계좌가 ISA가 될 것 같다는 느낌을 받으셨다면 더 고민하지 마시고 어차피 틀 거 미리 터놓으시고요. 관련 궁금증은 어디 가서 묻지 마시고 영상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ISA로 세금까지 아끼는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